레드법사 데커룸인데요. 어느 날 보니까 데커룸이 이렇게 웃자랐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데커룸이 웃자란 부분을 적심을 해서 수형을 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데커룸이 웃자라니까 빠글빠글 파마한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적심을 해 보겠습니다. 풍성했던 데커룸 이렇게 적심을 해보았습니다. 요 자른 데커룸은 말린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적심한 데커룸 모양이 더 볼품없게 되었네요. 어제 적심을 해서 하루 말렸다가 요 적심한 아이들, 잘라주었던 아이들은 요 플라스틱 화분에 하루 말린 상태에 이렇게 꽂아주었습니다. 지난번에 염좌도 이렇게 적심을 했었는데요. 적심한 곳에서 약속한 것처럼 두 아이가 이렇게 꼬물꼬물 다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이곳에서 잘라주었던 아이들은 정말 염좌는 거꾸로 꽂아도 잘 자란다는 이야기가 맞나 봐요. 이렇게 아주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. 적심하고 한 2주 후에 걸이대에 키웠더니 색깔도 예뻐지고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반질반질, 잎장도 반질반질하니 자라고 있는 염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요 데커룸도 머지않아 이렇게 염좌처럼 건강한 아가들이 꼬물꼬물 올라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